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밀랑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며칠 후 마지막 베타 테스트를 시작하는 로스트아크의 빠른 레벨업 및 파밍을 위한 정보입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정보는 일 차, 이 차 베타를 기준으로 작성하였기 때문에 추후에 변경 및 삭제, 추가될 우려가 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캐릭터를 만들고 튜토리얼을 거치면 아르테미스 대륙에 도착하실 겁니다. 로스트아크의 레벨 디자인은 대체로 메인 퀘스트를 따라가면 레벨업에는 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따라 캐릭터를 키우다 보면 베른 동부까지 도착을 하는데 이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레벨과 장비가 갖춰져 있을 텐데요. 이제부터 로스트아크는 시작입니다. 그 전까지 장엄한 스토리로 튜토리얼을 감상하셨다면 이제는 슬슬 고레벨 장비가 탐나기 시작하실 겁니다. 장비 수급은 어디서 할 수 있는가? 우선 실리안의 지령서라는 아이템이 매일 세 개씩 지급됩니다. 그럼 이 실리안의 지령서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 타워 오브 섀도우, 줄여서 타워라 하겠습니다. 타워의 경우 오십 층까지 클리어 시 삼백오십 레벨대의 장비를 얻을 수 있는데요. 삼십에서 사십 층 클리어 시 삼백 대의 장비를 얻을 수 있어 빠른 장비 파밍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각 층마다 여러 종류의 몬스터와 트랩, 랜덤하게 나오는 각각의 보스가 있고 또한 포션의 제한이 있어 어느 정도의 판단력과 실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망 시 죽은 층에서부터 스타트가 가능하나 다시 입장할 시 실리안의 지령서를 소비하기 때문에 역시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두 번째로 타워에서 이백에서 삼백 레벨대의 장비 파밍이 끝났다면 파티원들과 큐브라는 던전을 돌 수 있습니다. 큐브라는 던전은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상자의 게이지가 차는데 각 스테이지에는 랜덤적으로 버프나 디버프가 적용되며 운이 좋다면 매우 손쉽게 다이아몬드 상자를 얻을 수 있지만 운이 없다면 실버 상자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리안의 지령서가 없을 때에는 어떤 방법으로 파밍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레이드입니다. 레이드의 경우 난이도가 일, 이, 삼 단계로 나누어져 있어 클리어 시 재료 아이템을 획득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 각종 장비를 제작할 수 있으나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렵고 이십 분의 시간 제한과 포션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협동과 파티의 조합이 매우 중요시됩니다. 이 때문에 사전 지식 없이 입장할 경우 보스에게 뚜까맞고 어이없이 죽어있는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각 섬의 서브 퀘스트를 찾아 하는 방법입니다. 섬마다 특색이 있고 다양한 서브 퀘스트가 있으며 특정 섬에 가면 고레벨 장비를 주는 퀘스트 또한 있어 그 퀘스트를 찾아서 클리어하는 식으로 고레벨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 편이나 퀘스트 해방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 부분만 유의하신다면 장비 파밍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보물지도입니다. 보물지도의 경우 몬스터를 잡다 보면 일정 확률로 지도가 드랍이 되고 등급에 따라 높은 등급의 지도의 경우 힌트가 작지만 그만큼 보상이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물지도를 획득하면 대륙의 여러 곳을 지도와 비교하여 찾아가야 합니다. 그 위치에 도착하면 광물 채집이나 장비 파밍과 같은 여러가지 종류의 던전이 랜덤 형식으로 있는 포탈이 생성됩니다. 낮은 등급의 경우 과할 정도의 힌트를 주지만 고등급으로 가면 갈수록 힌트의 양이 현저히 낮아지기 때문에 끈기를 가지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해상낙원 페이토입니다. 페이토의 경우 우리가 흔히 아는 랜덤 박스를 인게임 머니를 주고 사는 방식으로 일정 확률로 삼백 레벨대의 무기나 장비가 나옵니다. 하지만 확률이 낮기 때문에 과도한 몰입으로 도전해서 골드를 모두 소진하는 일은 없도록 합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파산했거든요. 이 밖에 월드 보스가 영웅템을 준다, 뭐 이런 썰이 있지만 확실하지 않은 정보이므로 다음 리뷰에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생활 컨텐츠가 있는데요. 생활 컨텐츠는 엄청난 노가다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정말로 재미를 즐기시는 분만 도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본 영상은 일 차, 이 차를 하며 느낀 점을 주관적으로 풀어낸 영상입니다. 그럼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다시 한번 만나길 기대하면서 여기까지 밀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